안녕하세요. 그동안도 잘 지내신 줄로 압니다. 오늘은 여기 지하 room number 4로 돼 있고요. 이 방에서 우리 청년 일부가 모이고 또 성인 성경공부반, 강의식 성경공부반 이요한 목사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 여기서 모이고, 아울러 우리 일부 찬양대가 이 방에서 모여서 또 함께 찬양을 하고 연습을 하는 곳입니다. 어서속히 이렇게 이 방에서 또 여러 모임이 또 다각적으로 쓰여지는, 사용되는 우리 시간이 곧 오게 될 것을 믿고 기도드립니다. 또 오늘 제가 이 방에서 인사드리는 이유는 오늘 제가 에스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에스라는 율법을 연구하는 학자이면서 우리 제사장으로서 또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는 일에 또 앞장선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방이 딱 어울리네요. 우리 청년 일부 또 성인 성경 공부반이 말씀을 공부하고 또 일부 찬양대가 함께 모여서 찬양하는 곳이니 이곳에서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에스라가 우리 교회에서 제일 좋아하는 방이 있다면 아마 이 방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에스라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입니다. 16대 손. 결국은 정통 제사장 라인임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에스라는 아닥사스다가 왕이 위에 올라 있을 때 활동을 시작하는데, 우리 먼저 6절 말씀을 보면 이 에스라가 7장 6절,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에스라는 훌륭한 학자일 뿐만 아니라 바사 왕에게도 인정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저의 추측이긴 하지만 에스라가 바사 왕에게 그렇게 인정받게 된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아마도 에스더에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연대를 좀 살펴보면은 스룹바벨의 인도하에 BC 538년에 1차 귀환이 이루어지고요. 그 후 약 60년 후에 에스더가 왕후가 됩니다. 그리고는 20년 후, 곧 스룹바벨 후 80년 후에 아닥사스다 왕의 총애를 받으며 에스라가 등장합니다. 자, 스룹바벨, 에스더, 에스라 이렇게 나가는 거죠. 물론 그 다음이 느헤미야, 다음 주에 말씀드릴 분이 되겠고요. 그러니 에스라는 에스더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에스더 때문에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고 특별히 부림절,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하던 날에 유대인들의 원수들이 죽게 되는 부림절이 시작됐으니 에스라는 에스더를 모를 리가 없습니다. 자, 한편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이처럼 총애를 입게 되었는데 7장 12, 13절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이때가 정확히 BC 458년 에스더가 왕후가 된 후에 20년 만입니다. 이때 제2포로 귀환이 시작이 되죠. 9절 말씀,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좀 이따 나오지만은 넉 달이 걸리는데 긴 여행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들이 떠난 날입니다. 첫째 달 초하루에 떠났습니다. 이날은 바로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온 날이죠. 출애굽기 12장 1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분명한 것은 에스라는 이날 곧 출애굽한 날을 택해서 떠난 것입니다. 에스라는 바벨론을 떠나면서 출애굽한 선조들과 같은 운명의 한 배에 탄 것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시공을 초월해서 선조들과 광야의 길을 함께 가고 있음을 보여주려고 한 것입니다. 다른 날에 얼마든지 떠날 수 있었겠죠.
결국은 출애굽의 역사를 완성시키는 사명을 안고 떠났다고 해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선조들은 제대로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결국 가나안 땅에서 실패했고 이에 바벨론 포로 생활로 이어졌는데 이를 완성시키려고 했던 에스라의 모습이 아닐까요? 자, 그의 결심에서 잘 드러납니다. 7장 10절 말씀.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에스라는 이 결심을 안고 광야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약 1000년 전 선조들은 광야에서 말씀을 지키지 않아 모두 죽고 새로 태어난 자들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다시는 그런 비극적인 일 없이 고향 땅에 잘 도착하고 고향에서 말씀대로 사는 택한 민족이 되게 하겠다는 각오가 가슴속 깊이 서려져 있었을 것입니다. 이 에스라는 약 장정만 1700여 명을 데리고 고향으로 떠납니다. 9일째 되는 날 아하와 강변까지 도착합니다. 9일이라는 날짜는 여러 가지 살펴보면 계산해서 나옵니다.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21절 말씀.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4개월의 광야의 길을 떠나기 전에 금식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 결과는 8장 31절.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에스라의 이름의 뜻이 바로 여호와께서 도우신다입니다. 에스라는 4개월의 광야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여정의 시작은 금식기도였습니다. 예, 우리 이 방이 우리 일부 찬양대 연습방이기도 해서 우리 피아노를 배경으로 해서 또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하여튼간에 여정의 시작은 아하와 강에서 금식 기도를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야곱의 여정과도 비슷합니다. 야곱이 삼촌 라반 집에서 떠나 고향으로 가다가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을 하게 되죠. 아마 에스라도 야곱을 생각하면서 아하와 강에서 금식 기도를 하지 않았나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데 큰 차이가 있는데 야곱은 혼자 했지만 에스라는 장정만 1700명과 함께 더불어 합니다. 곧 공동체가 금식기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공동체 금식기도 하면은 생각나는 사람이 있죠? 에스라에게 영향을 주었던 에스더입니다. 곧 에스라는 가깝게는 에스더, 멀게는 야곱의 삶을 통해서 공동체의 금식을 아호와 강에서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상황을 이렇게 종합해 보면은 에스라는 고향으로 떠나면서 세 가지 이스라엘 선조들의 역사적 장면이 눈에 오고 갔을 줄로 압니다. 야곱의 얍복강가에서의 씨름, 출애굽, 에스더와 그 공동체의 금식. 그에게는 자기 민족의 고대, 중세, 근세, 새 역사가 광야길에서 생생히 재현됨을 느끼면서 기가 막힌 역사적 여정을 가게 된 것입니다. 곧 에스라와 1700명의 공동체는 선조들의 역사에 동참하는 놀라운 체험을 합니다. 조상들과 어느덧 하나가 되는 신비한 체험을 하면서 노래를 불렀을 것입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될 것입니다. 노래하며 고향으로 향하며 걸어갔을 것입니다. 7장 8절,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조금 전에 어느 달이라고 말씀드렸죠? 첫째 달에 떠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다섯째 달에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이로써 알 수 있었던 것이 4개월 걸렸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1700명 장정과 함께 4개월에 걸친 긴 광야의 길을 걸어서 도착을 했다는 것은 기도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이에 에스라는 꿈에 부풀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의 꿈은 말씀을 잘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이 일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도착한 후 하나님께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성전은 약 60년 전에 스룹바벨이 완성한 성전입니다. 얼마나 감개무량했겠습니까?
스룹바벨 이민 3세죠. 에스라는 아마 이민 4세 내지 5세쯤 되었을 줄로 압니다. 자기의 선배 스룹바벨이 80년 전에 시작을 했고 약 20년간, 특별히 16년간은 공백기가 있었지만 20년이 지난 후 60년 전에 완공한 성전에서 감격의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쁨도 잠시. 9장 1절 2절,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청천벽력과 같은 말을 듣습니다. 바벨론에 사는 디아스포라 사람들은 수많은 바벨론의 우상의 유혹을 이겨가며 하루하루 말씀으로 승리하며 살고 있는데 이곳에 이미 와 있는 동족들은 벌써 말씀을 떠나서 이방 우상을 섬기며 이방인들과 섞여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대부분이 약 80년 전에 바벨론을 떠나 고향으로 정착한 사람들과 그들의 자녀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에스라는 얼마나 큰 기대를 했겠고 그만큼 크게 실망했겠습니까? 디아스포라에서 돌아와서 거의 80년을 살았고 또 그 자녀들이었는데 9장 3절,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에스라의 이 모습은 얼마 전 나눈 요시야 왕의 모습을 떠오르게 하죠. 요시야 왕이 성전을 수리하게 되었는데 이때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고 서기관 사반이 율법책을 요시야 왕에서 읽습니다. 이때 요시야 왕이 그 옷을 찢습니다. 옷을 찢는 이유는 이 율법대로 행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요시야 왕은 어떻게 보면은 미래를 위해서 옷을 찢은 것입니다. 에스라도 같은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그러나 그때보다 이번에는 더 심각합니다. 그때는 율법책을 발견하지 못했기에 지은 죄라고 핑계라도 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전혀 핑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이제 에스라는 민족의 운명이 기로에 놓인 것을 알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그것도 부족해서 머리털과 수염을 뜯었던 것입니다.
곧 에스라는 자손들을 위해서, 미래의 이스라엘을 위해서 고통 가운데 울며 기도드리는 것입니다. 예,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에스라가 이제 기가 막혀서 속옷과 겉옷을 찢고 아울러 머리털과 수염을 뜯었다 그랬죠. 자, 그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앞에 늘 떠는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저녁 제사 드릴 때쯤 돼서 이제 에스라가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10장 1절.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에스라의 기도는 놀랍게 열매를 맺습니다. 에스라는 모인 백성들에게 죄를 자복하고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고 말합니다. 10장 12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이 말씀대로 거의 1년에 걸쳐서 청결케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한 사람이 말씀 앞에 바로 설 때 결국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가 정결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으로 인해 이런 놀라운 역사가 펼쳐진 이유가 있습니다. 9장 6절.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누구의 죄악이라고 하고 있나요? 우리의 죄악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에스라의 위대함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죄를 지은 이스라엘 민족의 죄가 바로 자기 자신의 죄, 곧 우리 죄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을 깊이 깨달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아닐까요? 에스라는 고향으로 가는 4개월의 여정을 통해서 야곱과 모세 그리고 에스더의 사건 속에서 자기 민족과 하나가 되는 놀라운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수많은 역사의 여정 속에 자기는 하나였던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죄가 자신의 죄이고 또 우리의 죄가 되어간 것입니다.
이 모습이 참으로 말씀 안에 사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에스라는 이스라엘이라는 역사 공동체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조상들과 하나가 된 것을 긴 여정으로 체험했던 에스라는 그처럼 지금 자기들은 미래의 자손들과 이미 하나가 되어 있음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처럼 옷을 찢었던 것이 아닐까요? 곧 말씀 안에 거하는 자들은 개인의 죄를 넘어서 민족의 죄, 인류의 죄까지 애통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공동체 안에 있는 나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 공동체는 과거, 미래, 과거, 현재, 미래가 아우러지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말씀은 죄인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만나게 합니다. 아울러 공동체 안에 거하는 자신을 보게 합니다. 우리는 주님 없이도 존재할 수 없지만 공동체 없이도 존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는 자손들과 함께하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회개는 나의 죄로 시작해서 우리의 죄로 마치는 것입니다. 결국 르호봇의 노래도 나의 노래로 시작하지만 우리의 노래로 마치는 것입니다. 이는 미래의 공동체까지 미치는 축복의 노래인 것입니다. 남은 사순절 나의 죄로 시작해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십시다. 아울러 나의 르호봇의 노래로 시작해서 우리의 르호봇의 노래로 마치십시다. 곧 르호봇의 노래는 3세대 공동체의 노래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3세대가 함께 부르십시다. 르호봇 잘 되고 있습니다. 감사한 것은 오늘 기도 후에는 우리 김대식 최정우 집사님 가정에 우리 김진유 군, 아니 우리 피아노로 르호봇의 노래를 연주해 주겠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우리 르호봇의 노래는 3세대가 함께 부르는 건데 우리의 미래를 상징하는 우리 김진유 군 우리 감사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민 4세, 5세인 그 에스라를 주님께서 택해 주시고 에스라로 하여금 디아스포라 바벨론에서 말씀에 깊게 잠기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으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제 제2의 포로 귀환을 인도하며 우리 긴 4개월의 광야 여정을 우리 함께 가게 축복하여 주셨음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비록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큰 실망을 했지만 그러나 또다시 말씀 앞에 서서 정말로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자신의 죄인 양 고백함을 통해서 온 이스라엘의 새로운 우리 개혁을 시작했던 에스라의 모습으로 인하여 다시 한번 감격하게 도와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이번 사순절을 통해서 나의 죄를 발견케 도와주시며 아울러 우리 이웃들의 죄가 바로 나의 죄, 우리의 죄임을 깨닫고 깊은 우리 회개와 고백의 시간들로 이어지게 도와주시고 우리들의 죄의 고백이 르호봇의 노래로 발전하는 또 놀라운 축복을 이 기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3세대가 함께 회개하며 3세대가 함께 르호봇의 노래를 부르는 우리 은혜로운 사순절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늘 우리들의 죄를 보게 하시고 아울러 놀라운 희망 가운데서 르호봇의 노래를 부르게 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